항구도시 군산의 전통 한정식에는 회가 빠지지 않는데요. 싱싱한 회부터 홍어삼합, 떡갈비, 불고기, 전복요리, 대하구이, 가리비구이, 굴비와 전요리 그리고 각종 고급 코스 요리까지 무수한 메뉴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군산을 대표하는 정통 한정식 전문점 신고궁에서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군산시 경장동에 위치한 저희 신고궁은 군산시 모범업소로 선정된 곳으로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는 최상의 상차림을 자랑합니다. 가격대별로 다양한 메뉴를 준비하고 있으니 특별히 원하시는 요리가 있으시면 예약 시에 미리 말씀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준비하겠습니다. 소중한 순간을 함께하고 싶은 상견례, 가족 모임, 친구 모임 등 모든 자리에서 군산 전통의 맛을 제대로 느껴보세요. 고풍스러운 군산의 먹과 맛을 만끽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신고궁에서 정성을 다해 준비한 특별한 식사로 여러분을 맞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